자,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느냐? 24번에 A가 0이 아니래. 0이 아니라고 되어 있고 fx가 있는데 이 fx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A의 sin의 6분의 파입니다. 6분의 파이의 x 빼기 1이고 더하기 b가 되는데, 자, 양수 t에 대해서 x가 0에서부터 t 사이에, 자, 누가? Y는 fx의 절대값이 있어요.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상황이고 y equal 4와 이거와 누구랑 만난다? Y equal 4랑 만나는데 교점의 개수. 얘랑 얘랑 뭐에? 교점의 개수야. 교점의 개수를 뭐라? GT라고 하자. 좀 복잡하게 적혀져 있죠. 구간이 t까지인데 여기 t야. 결국에는 여기가 t고 t고 t에 의해서 계속 변하는 거야. T에 의해서 변하는 상황이고 문제에서 F0가 8이다 라고 되어 있고 G에 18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 5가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G 알파가 절대값 A 빼기 B가 되도록 하는, 만족시키는, 이게 얘가 되도록 하는 양수 알파의 최대값, 양수 알파의 최대값이 도대체 얼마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이때까지 했었던 것들과 마찬가지로 뭘 구하면 되느냐 하면 지금처럼 똑같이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라는 얘기야. 자, 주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 주기가 12가 되겠네. 자, 주기가 10입니다. 자, 주기가 10이고, 자, 똑같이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쭉 간다고 쳐. 자, 이렇게 갑니다. 정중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4분원들, 자, 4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간다고 칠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고민이 들지. 어떤 고민이 드느냐. 잘 보세요. 어? A가 위에, 저 위에 보면 A 값 자체가 0이 아니다라고 했지. 뭐라고 돼 있어? 양수냐 음수냐 그게 정해지지 않았잖아. 오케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정해지지 않았어. 0이 아니니까. 그러면 A가 양수냐 A가 음수냐라는 건데, 자, 보통은 A가 0이 아니다라는 표현이 A가 양이다라는 가능성보다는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 음수일 때 난이도 높은 문제에서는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음수인 경우부터 먼저 해버리는 것도 하나의 뭐 그래, 음수인 부분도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어떻게 가느냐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이렇게 가겠죠. 밑으로 이렇게 갑니다. 탁 갔다가 탁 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상황이고, 자, 얘가 B입니다. 오케이? Y equal B입니다. 됐어요? 됐지? 자, 왜? 얘기해봐. 왜 양수일 때는 안 하냐고? 아, 양수일 때 할 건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아, 고맙지만 사양할게. 자, 여기에서 이제 뭘 해주느냐 하면 봅시다. 여기가 누가 되겠어요? 주기의 시작은 x equal 얼마에서? 1에서. 그렇지. x equal 1에서. 주기가 얼마만큼 차이 난다? 12만큼 차이 나니까 여기가 x equal 13이 되겠네. 잘했죠? x equal 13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뭐 쭉 더 그려도 상관없겠지만, 자, 그리고 봅시다. 얘가 한 칸당 얼마가 될 수밖에 없냐면 4가 될 수밖에 없어서 한 칸당, 아, 4가 아니구나. 3이 되겠네. 한 칸당 3이 될 수밖에 없어. 여기 equal 4가 되는 거고, 여기가 7이 되겠고, 여기가 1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칸에 한 칸당 3이 되는 거니까, 자, 0이 어디 있겠어요? F0 있고 여기 있겠지. 3등분 했었을 때 한 지점 여기가 되겠네. 여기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 0,8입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얘가 뭐다? 0,8입니다. 아, 0 집어넣으면 8 나오겠네 라는 거잖아. 오케이? 잘했어요? 봐봐. 근데 여기서는 경우가 나눠야 될 게 꽤나 많거든. 지금은 현재 내가 A가 음수다라고 가정하고 들어갔는데, 또 여기서 보면 B가 분명히 8보다 작은 건 맞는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래로 내려가 있는지 올라가 있는지 그걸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자, 이제 이렇게 좀 봅시다. 어떻게 조금 보실 거냐면, 자, 뭐라고 돼 있어요? 18이 되어 있네. 자, 18이 되도록 하는 게 5대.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 18이 되도록 하는 t값이 누구야? 18이란 얘기잖아. 그럼 구간을 조금 더 늘려봐야 되겠네. 구간을 조금 더 늘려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반주기를 늘리면 반주기가 6이 되죠. 반주기가 6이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이 x equal 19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자, 한 칸이 비는 거니까 3등분 했었을 때 한 칸이 비는 거라서 여기서 빵꾸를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t가 들어가지 않아요. t가 18일 때니까 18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봅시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느냐? 교점이 5개래. 누구랑? 누구랑 교점이 5개다? 절대값 씌운 게 5개래. 근데 여기서 절대값을 씌우려고 여기다 꺾어서 올리면 여기 뒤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진짜 짜증나는데 꺾어서 올리는 게 쉽지 않겠지. 그래서 어떻게 해주느냐? 절대값이 나오면 절대값 그래프를 그대로 그릴 수도 있겠지만 얘를 어떻게 바꾼다? 이 상황을 절대값 x가 4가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거는 fx가 4가 되거나 fx가 누가 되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경우로 바꿔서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경우가 많이 나눠져야 되니까. 그래서 자, 여기서 보는 거야. 교점의 개수가 토탈 5개가 나와야 돼요. 5개가 나와야 되는데 얘들아 여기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하나, 둘, 셋, 뭐 좋아. 여기도 하나, 둘, 셋 좋아. 셋 좋은데 전부 다 셋이야. 5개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되도록 교점이 적게 나와야 되는 거고 딱 이 경우밖에 없겠네. 여기가 뭐다? Y equal 마이너스 4였다는 얘기겠지. 이해가 됐어요? 여기가 가장 특이한 지점이 마이너스 4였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위에 쌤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아니 그게 아니지. 일단은 5개가 만들어질 가능성을 품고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오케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4는 당연히 그 위에 있었겠죠. 오케이? 그럼 계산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 그렇다는 얘기네. 자, 이제 가봅시다. 일단은 0을 집어넣으면 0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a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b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 그게 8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 하나랑 그 다음 여기죠. 누구를 집어넣게 돼버리면 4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온다. 오케이? 그래서 a에 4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4 들어갔을 때 2분의 파이가 되겠죠. 2분의 파이는 어차피 1이니까 적을 필요 없고 플러스 b가 얼마가 되더라? 마이너스 4가 되더라. 오케이? 이거 연립해버리면 되겠네. 자, 식끼리 빼봅시다. 마이너스 2분의 3a가 되는 거고 얘가 얼마가 되니까 12가 되는 상황이니까 약분해주면 4고 a가 얼마가 된다? 그렇지. 음수인 마이너스 8이 딱 등장하네. 음수인 마이너스 8이 등장할 거고 자, 그러면 b값 자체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요. b값이 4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여기 봐. A에서 마이너스 B를 했다라는 얘기인데 마이너스 12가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 이걸 묻는 거잖아. G 알파가 얼마가 되는 거야? 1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교점의 개수가 몇 개 나오도록? 12개가 나오도록 만들라는 얘기라고. 무슨 말인지 되겠어요? 자, 12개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누구를 씌웠을 때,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볼게. 여기 있는 이 녀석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도록, 12개가 만들어지도록 해야 돼. 그럼 봐. 생각을 해봐. 얘들아, 여기 봐. 이제 간대. 자, 이 세트에서는 교점이 몇 개 생기는데? 3개 생기는 거 알겠죠? 여기서 하나. Y equal 4. 그 다음 B가 4잖아. 여기 하나. 그러면 여기 끝단에 주기 끝단까지 갔다라고 치면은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하나 생겼다라고 치는데 토탈 봤었을 때는 일단은 4개가 되긴 하지만 우리가 여러 주기를 더해 나갈 때는 앞에 있는 걸 빼고 생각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자, 3개짜리가 12개 만들어져야 되니까 3 곱하기 4 하면 넘칠 거란 말이야. 3 곱하기 3을 해줘야 되겠지. 이까지 해야 되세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주기가 얼마? 제일 주기 앞에 한 개를 딱 더해주면 10개가 만들어졌으니까 10개가 딱 만들어진 거야. 이까지가 10개거든. 이까지가 10개예요. 지금 현재 다시 봐. 이게 자, 1일 때 제일 앞에 1일 때야. 1일 때. 그 다음에 12만큼 더해지니까 13일 때죠. 그 다음에 12만큼 더해지면 되는 거니까 25일 때고, 자, 한 주기, 두 주기까지 갖고 세 주기까지 갖고 그 다음에 얼마가 되느냐면 37이 되겠지. 자, 현재 37까지 딱 요까지 주기를 세게 되면 이만큼 만들어져요. 이해돼요? 근데 뭘 해주셔야 되는데? 두 개가 더 추가가 돼야 되니까 아, 쭉 가서 37에서 얼마만큼? 6만큼 더 가면 43이거든. 43이니까 알파가 43에 딱 들어가 있으면은 아직까지 11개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 알죠? 아, 11개죠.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 확보가 된 건데 알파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오케이? 그래서 경계가 안 들어가. 알파가 살짝 43보다 크면은 그때부터 몇 개가 포함될 거냐면 딱 두 개가 포함되겠지. 얘가 포함되도록 가야 되는 거니까. 그럼 어디까지 가겠어요? 최대치는 2까지 가겠지. 49까지겠지. 그래서 49다 라는 얘기야. 이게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게 뭐냐 이겁니다. 여러 번 반복하니까 주기가 몇 번 들어갔는지고 주기가 몇 번 들어갔었을 때 여기 특히 중심선과 교점은 앞에 걸 떼놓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야지만 개수 세릴 때 좀 편하게 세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앞에 걸 떼놓고, 자, 그 제일 앞에를 떼놓고 난 다음에 왜 여기서 중첩이 일어나잖아. 그 다음 할 때 중첩이 계속 일어난다니까. 앞에 걸 떼놓으면 이거를 뺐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하나, 그 다음 주기 때 여기서 하나, 그 다음 주기 때 여기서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까지 세리지 말고 뒤에 이렇게 세리면은 뒤에서 중복 안 일어나고 덜 세렸던 거 제일 마지막에 한 번씩 더 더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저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뒤에 가봅시다. 30번 했고 31번 했고 32번 봅시다. 자, 32번에는 A가 0에서 어디까지인데 2파이 사이와 K에 대해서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0에서부터 2파이까지에서 fx가 있어요. Fx가 sin에 마이너스 sin x가 있고요. sin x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또 다른 함수는 k에 sin에 x 마이너스 2분의 1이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x가 누구 이상이야? 0 이상이고 누구 미만이야? a 미만이고 a가 a 이상 2파이 이하다. 이쪽에는 등호가 안 들어가고 얘는 등호가 들어간다라는 거 일단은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겠네. 여기랑 여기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이 2분의 1이다. Fx의 최대값이 얼마가 된다? 2분의 1이 된다 라고 돼 있고 fx equal 0의 실근의 개수가 3개다. Fx equal 0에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 실근의 개수가 3개다 라고 되어 있는 상황이네. 자, 그리고 제일 끝에 이렇게 돼 있죠. Fx의 절대값이 얼마가 되는 4분의 1이 되는 4분의 1이 되도록 하는 실근의 합을 S라고 했었을 때 뭐 저 전반적인 부분들을 싹 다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뭐부터? 일단 구체적인 수식이 적혀있는 얘부터 그려주는 게 당연히 맞을 거고 따라서 쟤부터 먼저 그려봅시다. 쟤부터 밑에다 그려볼게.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그렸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렸다고 칠게요.
자, 정중앙이 있을 거고 그 다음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정중앙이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주기는 어차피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 하면 주기는 2파이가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y equal 1만큼 차이 나니까 2분의 1이겠죠. 밑에 있는 것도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3이겠죠. 자, 절대값이 씌워졌는데 얘는 0의 위치가 구체적으로 빵 등장하는 거니까 얘가 y equal 0이 되겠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예요. 다 됐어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내려갑니다. 이렇게 다시 올라가겠지. 맞죠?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인데, 자, 여기 봐. 이제 여기가 포인트가 되겠네. 잘 들어보세요. 절대값이 씌워졌잖아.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거 꺾여져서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쌤, 근데요, 여기 있는 지점들은 꺾어서 올리면 어떻게 되는데? 2분의 1을 어떻게 되는데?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들이 그려지더라도 이 통로 안쪽에만 그려져야 돼요. 누굴 통틀어서? 이거 전체 통틀어서 이 안쪽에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다른 데는 그려지면 절대로 안 된다는 얘기겠지. 왜냐하면 이 밑에 있는 거는 꺾여서 올리는 순간부터 얘는 이쪽을 벗어나는 거니까 안 된다는 얘기야. 자, 이쪽 위에는 이쪽 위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자, 이제 뭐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그 다음 여기야. 중심선이 동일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게 동일한데 그래프 자체가, 얘들아 여기서 한번 볼게. 그래프 자체가, 자, 만약에 k가 또 여기도 모르잖아. 양수인지 음수인지 0인지 모르잖아. 근데 어떻게 하면 돼? 당연히 음수부터 가는 거죠. 양수인 것도 안 되죠. 봐봐. 양수인 게 만약에 얘는 양수인 게 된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쪽에서 내려오는 건데 이쪽 뒷부분을 맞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더 아래에 들어가는 순간 뒤집으면 더 올라가는 거잖아. 안 된다는 얘기야. K값은 무조건 뭐가 돼? 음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음수가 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래프 그려봅시다. 어떻게 간다? 이렇게 가면 되겠지. 탕 가서 탕 가서 한 이 정도쯤 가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잖아. Fx equal 0가 실근의 개수가 3개니까 지금 현재로서 딱 봤었을 때, 자, 제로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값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얘가 한 번 더 터치를 해야 되겠지. 터치를 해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이렇게 쭉 가서 여기서 접하면서 탁 가게 되면 실근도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거고 이 곡선 안에 싹 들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질 거니까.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쳐. 자, 생각을 해봐. 이쪽에서 이렇게 갈라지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쪽에서 내려가서 올라가는 거니까 누구 때문에? 절대값 취했을 때 fx의 최대값이 2분의 1이 되는 건 아니야. 끊기면 안 돼. 어떻게 가셔야 되면 이쪽 아래에 있는 게 있으면 안 되고 딱 그래프 자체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A도 정말 정말 어디에 갈리는 게 x equal a가 여기서 딱 갈려야 되는 거야. 오케이? x equal a가 여기 딱 갈리면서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상황이고, 자, 그럼 k 값이 얼마가 되겠어요? 당연히 음수가 되면서 얘를 터치해야 되니까 그냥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오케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구할 거 있나? A 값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파이가 되겠지. 오케이? A 값은 파이가 되시더라. 자, 그리고 4분의 1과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clears throat> 가봅시다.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그려지느냐. 얘가 이 그래프예요. 자, 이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 자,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텐데 보자고. 그러면 누가 fx equal 4분의 1이니까 그러면 fx가 누가 되는 거야? 4분의 1이 되는 거 하나 찾으면 되고 fx가 누가 되는 거? 마이너스 4분의 1 되는 거 찾으면 되겠지. 그럼 fx가 4분의 1 되는 거는 여기서 찾으면 되겠네요. 위에서 절반 지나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얘가 4분의 1이죠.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야? 0보다 살짝 작은 여기죠. 여기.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는 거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되겠지. 그래서 얘가 y equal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더라. 그러면 얘는 대칭성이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인데 2분의 파이가 몇 개 있다? 4개 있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실근의 개수, 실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여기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얘가 얼마인데? 2분의 3파이죠. 2분의 3파이가 몇 개 있더라? 2개 있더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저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넘어가 보시면 38번 볼까요? 38번.
자, 38번에 보시면 x가 0에서부터 어디까지다? 4까지가 되더라 라는 얘기고, 거기 보시면 fx가 있어요. Fx가 2분의 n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1이 되는 거네. 됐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여라. 누구? Fx가 있는데 fx의 절대값이 누가 되는 거야? 3이 되도록 하는 모든 값을 구하여라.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네. 가볼게요. 자, 2분의 n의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1이 있는데, 자, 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 생각을 해봐. 얘가 있는데 여기 절대값이 씌운 게 3이라는 얘기는 얘가 3이 되거나 얘가 마이너스 3이 되거나. 오케이? 됐지? 이렇게 풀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